시트 마스크팩의 새로운 표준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메디힐 베스트 에센셜 마스크팩 3종은 피부의 촉촉함과 진정을 선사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피부의 밀착력 높고 저자극으로 자극 없이 피부결을 정돈하며 피부 탄력과 영양 공급에 탁월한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어 매일 사용해도 부담이 없습니다.
Artlist.io.
사용자들은 촉촉함과 수분감이 뛰어나며 끈적임 없이 빠르게 흡수되어 쿨링감과 피부 진정을 동시에 느낄 수 있다고 평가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트러블 케어와 피부 진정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며 피부에 자극 없이 부드럽게 작용하는 이 제품은 피부를 건강하고 생기 있게 만들어줍니다. 매일 사용하며 피부가 한층 맑아지고 촉촉해지는 경험을 누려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